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불고기 덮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한우 등심 600g입니다. 야채는 양파하고 팽이버섯하고 새송이버섯하고 당근하고 대파하고 홍고추입니다. 양념 재료로 후추하고 참기름하고 진간장하고 통깨하고 올리고당하고 마늘하고 사과즙입니다. 고기에 먼저 사과즙을 조금 넣어줍니다. 마늘 한 스푼입니다. 올리고당 한 3스푼 정도 됩니다. 진간장 3스푼입니다. 후추 좀 넣어주세요. 참기름입니다. 조물조물 밑간부터 해주세요. 밑간을 해놓고 야채 손질을 하겠습니다. 양파를 썰어줍니다. 썰은 양파를 고기에 다 넣어줍니다. 당근 반개입니다. 반달썰기 해서 고기 양념해서 절여놓은 곳에 바로 넣어주세요. 아주 빠르게 손쉽게 하는 방법이거든요. 남자분들도 초보분들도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새송이 버섯입니다. 냉장고에 조금씩 남아있는 재료 활용하시면 됩니다.
버섯도 같이 넣어주세요. 대파 한 뿌리도 어슷썰기 해서 넣어주세요. 빨간 홍고추 2개 넣어줍니다. 팽이버섯도 이렇게 뜯어가지고 같이 넣어주세요. 여기 야채 위에 진간장을 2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올리고당 1스푼 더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기하고 조물조물 같이 섞어주세요. 섞어서 조물조물 주물러주세요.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해서 볶아내 가지고 밥 위에 얹어 가지고 불고기 덮밥 해가지고 물김치하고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일품입니다. 양념 골고루 해주세요. 한 10분 정도 더 숙성시켜 가지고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먹을 만큼 소분을 하겠습니다. 드실 만큼만 볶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소분해 놓고 요만큼 볶아가지고 불고기 덮밥을 만들어 볼게요. 통깨를 뿌려줍니다. 불을 끄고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산아지매표 소불고기가 완성입니다. 이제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노란자를 하나 올려가지고 쓱쓱 비벼 먹으면 굉장히 일품이거든요, 맛이. 참기름을 한번 또 살짝 올려줍니다. 부산아지매표 불고기 덮밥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더운 여름에 불고기 덮밥 해드시고 기운 차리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